자자자자, 일단은 무기부터 바꿉시다. 그리고 이번에 알게 된 게 스태미나는 고기를 먹어줘야지 최대치가 다시 올라간다. 너무 많이 뛰면은 줄어드나봐요. 점점 지쳐가지고. 그것도 몰랐네. 자, 이번에는 트윈 대거 쌍도죠. 제가 닥서에서 쓰는 무기도 쌍도. 요게 나한테 딱 맞지 않을까도 싶어요, 지금 느낌이. 긴급 임무 푸케푸케 사냥. 아까 걔잖아. 아, 얘 잡을 수 있나? 아, 푸케푸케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한번 멀티를 해보도록 하죠. 한번 멀티 시스템이 어떻게 구현이 잘 돼 있나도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분명히 푸케푸케는 있을 거예요. 이건 좀 어렵게 생겨가지고 멀티를 찾는 사람이 몇 명 정도는 있을 겁니다. 아, 조건을 정해야 되나? 아, 아니야. 없냐? 설마 집회구역 만드는 사람이 없냐? 내가 만들어야 되냐? 근데 요즘 말을 오래 하면 턱이 아파서 턱 부교합이라 그러나 부정합? 재발할까봐 너무 오래 못하겠어, 방송을. 턱이 아파서 진짜로 말 너무 오래 하면 턱이 이상해져. 나 뭔가 말을 이상하게 하나?
아니, 그래서 병원까지는 아닌데 턱이 좀 뻐근한 느낌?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푸기? 뭐야? 아, 미친거. 몸마! 아니, 이뻐해줘도 지랄이야. 모띠, 모띠, 저렇게 되면 안 돼, 너는. 저렇게 크면 안 돼, 알겠지? 우리 모띠. 개 같은 거.
こんにちは。
몰라? 퀘스트 참가하기. 집회구역, 다른 집회구역으로 일단 이동을 해서, 일단 찾아줘. 사람 많은 데로 일단 보내줘, 제발. 한국 공식 서버 이런 거 없냐? 공식 집회구역 이런 거 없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드디어, 드디어 사람을 만난다. 드디어 나도 사람을 만난다, 사람을. 혼자는 싫어, 이제. 막 외국인들, 일본인들. はい, ありがとう, はい, こんばんは. 자, 여기서.
お疲れ様です。
잠깐만. 일단은 이벤트, 이거. 로그인 보상 받고요. 아, 이미 받아져 있네요.
お待ちしてました。
푸케푸케 퀘스트를 같이 하는 걸로 신청을 할 수 있지. 최대 참가 4명 설정. 자, 나는 시작을 1번에서 하도록 하고요. 여기서 티켓을 사용하는 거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자, 누군가 들어올 겁니다. 기다리면. 얘들아, 어서와. 같이 푸케푸케 사냥하자. 같이 푸케푸케 사냥하자. 푸케푸케. 변덕 정식이 생겼네. 좋은 게. 체력이랑 동반자 체력이 2배로 늘어나니까 이걸로 합시다. 어우, 아래에서 요리가 집회 회관이니까. 저희 생선보다 저 고기 꼬치가 더 맛있어 보여요. 꼬치로 주세요.
Oh my, oh my. 자, 근데 그 와중에 아무도 퀘스트 참가하는 사람이 없네요. 어떻게 된 거죠? 이 집회구역 똥 망했나요? 여기는 망했어. 한국인들이 있는 데로 가야 돼. 한국 서버 이런 식으로 못 가나? 조건. 자신과 같은 언어, 그래. 대신에 요런 거 다 빼고, 자유로 하고, 무조건 한국인들. 뭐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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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레스노아 3명. 여기 한번 가볼까? 제발 나랑 똑같은 퀘스트를 하고 있기를. 나랑 같은 퀘스트 하고 있기를. 저 사람들이 있나? 혹시 뭐 퀘스트 참가할 거 있나? 아, 난 아직 못 깬, 내가 모르는 퀘스트가 걸려있네. 여긴 나랑 수준이 안 맞나 보네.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헌터 랭크가 2니까 헌터 랭크 2로 가보자. 여기 3은 내 수준이 아니야 아직. 자, 무태님. 무태님이 딱 헌터 레벨 2거든요. 아, 근데 한국인 서버가 생각보다 없네. 그냥 언어는 자유로 해야겠는데 이거? 생각보다 별로 없네. 푸케푸케 사냥하고 계신가요 혹시?
こんにちは。
과연? 아, 없구요. 선생님들 어딨나? 선생님들 없나? 와, 이거 멀티하기 힘드네. 왜 이렇게 없어 사람이?
お 待ちしてました。
뭐야? 방금 누구 마이크 들리지 않았나?
렌스가 진짜 좋다는데.
어? 와, 이거 마이크 들리네?
좀 틀리더라도 짐승 뼈 태도가 낫네.
아,
무기 어때? 무기 한번 확인하고 난 다음에 다음 걸로.
どうも。
저분들은 친구다, 친구다. 아, 같이 하면 안 되겠다.
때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니는 안 자도 되나?
나가야겠다.
어?
니는 언제 잘 거야?
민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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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 내일도 휴가인데 뭐.
상남의 그 나랑 놀아줄 사람은 없어.
아, 니는 내일 휴가라서.
퀘스트 성향에 이런 게 있네.
나 그냥 일어나 초반에 하네.
푸케푸케. 푸케푸케. 월드와이드 푸케푸케. 아, 이렇게 할 수 아, 이런 게 있네.
예수의 결.
여기로 가자. 여기 사람 많은 데로 가자.
그,
역시 일본인이지.
역시 일본인이지? 과연 있나요? 긴급이부 푸케푸케 상향! 뭐야? 아! 꽉 찼어요! 아! 아, 사이파 다 찼어요. 잠깐만, 맞아. 그래도 다른 방도 있었어.
お疲れ様です。
다른 방도 있었어. 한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딱 나만 들어가면 4인팟. 여기네, 여기네. 여기야, 여기야. 헌터 레벨은 4예요. 쩔 받을 수 있어요. 쩔. 일본인한테 쩔 받으러 갑니다. 곤방와. 곤방와. 아, 뭐야. 푸케푸케 안 해? 두 명! 그래, 두 명! 두 명이면 괜찮지? 두 명 있는 방이면은 나까지 해가지고 세 명, 3인팟. 괜찮지, 괜찮지. 자, 두 명 있어요, 딱. 과연 푸케푸케 퀘스트를 만들어 놨을까요? 과연? 아니, 왜 다 저돌적인 놈들이야. 이미 다 깼어? 푸케푸케 방금 깼나 보네. 방금 깨고 다음 퀘스트 하는 거네, 이 사람들 다. 이거를 푸케푸케로 잡으면 안 되겠어, 이제. 잠깐만. 다들 깨고 지금 푸케푸케라도 있으면서 다른 퀘스트 하고 있네. 이런. 쿠루르 야크로 잡아놔야겠어. 그 전걸로. 그러면은 딱 들어가면 푸케푸케를 하고 있을 거야. 그렇죠? 그러겠죠? 아니면 여기 수준에서 굳이 멀티를 하는 사람이 없나?
お待ちしてました。
자, 과연 귀신같이 푸케푸케일 것인가? 맥콜의 논리는 뭐죠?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푸케푸케 퀘스트를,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기다려봐. 마이크 어떻게 하는 거야, 이 게임? 아까 한국인들은 막 마이크 여기 서버에서 하던데. 어? 아, こんばんは. Friend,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아무도 답이 없어. 아, 지금 마이크가 문제가 아니야, 근데.
はい。
지금 마이크가 문제가 아니고.
푸케푸케를 같이 해야 되는데, 아, 늪에 불운한 그림자 이런 거 하고 있네. 다 같이 하고 싶은데. 뭐야, 내 옆에 사람 있잖아. Hey friend, hey hey, こんばんは friend, hey friend, hello hello. Do you know 푸케푸케? Do you know 푸케푸케? I want 푸케푸케, 푸케푸케 hunting go go. I want 푸케푸케. Hey friend, こんばんはありがとう愛してる. 푸케푸케 푸케푸케 please friend. 푸케푸케 푸케푸케 please
いらっしゃい。
friend. 아. Hey friend, 푸케푸케 please. 푸케푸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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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케푸케. I want 푸케푸케. We play, we hunting 푸케푸케 go go. 오케이. I make room. Come on, come on. We hunting 푸케푸케 go go. I make room. Come on, come on. Join my quest. 푸케푸케. 아, 푸케푸케. 어, 気持ち. 푸케푸케. 아, 기호이. 푸케푸케 이. Friend. Friends. 푸케푸케.
こんにちは。
Bye bye. 한국인 없네. 아, 한국인 없네. 느긋하게 즐기자로 가봅시다.
こんにちは。
과연 푸케푸케인가? 헉! 헉! 와, <laughs> 푸케푸케. 와, 푸케푸케 있네. 아, 다행이다. Hey, hey, Fred. Hello. Hello.
Hello. 왜 어딨지? My friend, where? I like 푸케푸케. 푸케푸케, kill, 푸케푸케, kill, kill. I'm ready. 푸케푸케, kill, kill. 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 어? 마이크? 마이크? You can, can you 마이크? 아니, 소지 티켓은 그냥 그거고요. 경험치랑 보상 2배로 받을 수 있는 그냥 펌핑하는 그런 티켓이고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일본인 마이크 키려는 것 같은데? Hey, friend. Go, go. 사람 더 들어온다. 짱이다. 니와.
双剣は怒涛の援撃が得意な 近接武器だ。
쌍도. 쌍도 좋아.
擬人化は強力だ が、スタミナの消耗が激しいぞ。
귀인화 뭐야? 우와. Hey, friend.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m from North Korea. Ho. North Korea. Good good. 수령 동무. Korea player. 아, rhyming good. Wow, good. 오. <laughs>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마이크 들려? 안 들리겠네. 이렇게 해도 컨트롤러의 스피커에서 안 나오네. 안 나오네.
相棒。
나만 들을 수 있잖아, 이러면. 이건 문제인데? 이거는 플스의 안 좋은 점인데?
혼자 얘기해야겠네. 푸케푸케 헌팅 go go. PPAP 빰 빠빠빠빠빠빠빠빠. I have a pet. I have an apple. 아, 아부반. What? Okay. I'm coming. Wait, waiting, waiting. 앙. No, no, no. I'm coming. Oh, I'm here. I'm here. We are the world. Okay. Everybody attack! Everybody attack! We are the world!
毒を受けると体 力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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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解毒薬早急に解除してください。
We are the world! 푸케 푸케 kill! 푸케 푸케 run, running, running, running away! 어디가? 저 뭐야? 나라 도망가는 건 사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攻撃を回避するんだ。
Where are you from?
使わないように注意しろよ。
What? 아! 아, Korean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体力がゼロになると近くのキャンプに戻ります。
밸런스 패치.
クエストの失敗条件なので注意してください。
우덜식 밸런스 패치. 오케이. Don't worry, don't worry. 오케이. I'm here. Attack! Attack! Go go! Kill, kill, kill! Attack! 푸케 푸케. I hate 푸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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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케. 허킹 푸케 푸케. 허깅 푸케 푸케.
어? 푸케푸케 어디 갔어? Where, where, where? What's your name? 리미, 리미? 어? What? 푸케푸케, 푸케푸케 tail, 푸케푸케 tail. ありがとう. Good. 어서 와. 푸케푸케. Nice. Atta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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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lash 푸케푸케, 푸케푸케, 푸케푸케 stomach cut. 와, 뭐야. 와, nice.
に畳みかけるぞ。
Nice, nice. Kill, kill, kill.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Kill, kill, kill. Go go.
モンスターからの攻撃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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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うまくれば体力を
Nice. Cut, cut wing, cut wing. 닭다리. 감사합니다.
頑張りますよ。
가자. 가자. 아, Delicious, deliciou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riends. Thank you, friend. Good luck. Let's dancing. 오케이. 개머리. How to dancing? 그런 거 있나? 감정 표현 이런 거 있나? 제스처 있네. 아, thank you. 빠빠.
어우. 이게 근데 나한테만 들릴 것 같은 게 아닌지 나한테만 들려서 마이크가 이게 의미가 없네. 멀티가 별로. 다시 들리면 좋을 텐데. 왜 여기 컨트롤러 스피커에서는 소리가 안 나올까? 마이크를 끼면? 그럴 수밖에 없나? 아쉽네요. 어쨌든 좋은 외국인 친구와 재밌게 놀았습니다. 의쾌한 친구였어요. 여러분들은 못 들으셨겠지만 의쾌한 친구와 재밌게 놀았습니다.
二人で行動みたいな。二人 で
지금 스피커에서 소리 나오죠?
で場所が
스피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캡처보드에서 나오는구나 이러면.
ちょっと
よくやった。よし。これより合流調査を開始する。
정말 잘 놀았습니다.
各々なすことを考えろ。
る場所がない。
次は学者さんの護衛任務ですね。
하지만 이 외국인형의 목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멀티는 더 이상은 못하겠네요. 아쉽지만. 아니 이게 왜 여기서 안 나오지? 아쉽네. 컨트롤러의 스피커에서 이게 나오면 좋을 텐데. 아쉽지만 저 외국인이랑은 인연이 여기까지인 듯 합니다. 저는 솔로로 저돌적인 놈들을 수주하는 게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
お疲れ様です。
저돌적인 놈들 그냥 깨야겠네요. 집회구역 갈 필요도 없지? 저돌적인 놈들 그냥 깨면 되지 뭐. 여기서 나가야겠네. 나가는 법은 없나? 그냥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런. 집회구역은 무조건 있어야 되나 보네.
任務ですね。
자, 저돌적인 놈들 깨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방금 무기를 제대로 못 써봐서 이게 쌍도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솔로로 한번 더 써봐야겠어. 그냥 졸라 그냥 뚜까뚜까 패긴 했는데. 오케이, 가자. 가자, 익룡.
<clears throat> 자, 쌍도의 힘을 다시 한번 느껴보러. 이거 좋은 것 같아. 뭐 귀나 이런 것도 있고 뭔가 멋있으면서도 좋은 것 같긴 해.